송가인, 메리게인의 날 생일 파티 개최, 팬들과 특별한 시간. 가수 송가인이 오는 2일 오후 7시 그녀의 특별한 생일 파티인 메리게인의 날을 개최한다. 이번 생일 파티는 팬들과 함께하는 소통과 즐거움의 장으로 기획되었으며 송가인의 독보적인 매력과 팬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전망이다. 메리게인의 날은 단순한 생일 파티를 넘어 송가인과 팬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이벤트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동시 진행되어 팬들이 어디에서나 그녀의 특별한 날을 축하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다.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며 송가인의 히트곡 무대와 팬들과의 토크타임, 그리고 깜짝 선물 이벤트도 예고되어 있다. 송가인은 팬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 이번 생일 파티는 팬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어 준비했다고 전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또한 그녀는 팬들에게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할 계획이며 생일을 맞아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다가가겠다고 밝혔다. 송가인은 데뷔 이후 꾸준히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가수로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어낸 주역 중 한 명이다. 그녀의 노래는 진솔한 감성과 강렬한 음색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이번 생일 파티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예정이다. 한편 메리게인의 날은 송가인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생중계될 예정이며 사전 예약을 통해 참여할 수 있다. 팬들은 이번 생일 파티를 통해 송가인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오는 2일 메리게인의 날을 통해 송가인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보자. 그녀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심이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이다. 송가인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생일, 깜짝 선물, 역조공으로 팬사랑 입증. 가수 송가인이 팬들과 함께한 생일 파티에서 특별한 추억을 남겼다. 송가인은 지난 2일 열린 생일 파티 메리게인의 날에서 팬들에게 깜짝 선물을 역조공하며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이날 생일 파티는 송가인의 따뜻한 매력과 팬들과의 유대감을 느낄 수 있는 자리였다. 팬들은 송가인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와 생일 축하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녀의 특별한 날을 함께 축하했다. 하지만 가장 큰 놀라움은 송가인이 직접 준비한 선물이었다. 그녀는 참석한 팬들에게 자신만의 감사를 담은 선물을 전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송가인은 항상 제 곁에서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감사드린다. 여러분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다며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이어 오늘은 제가 선물을 받는 날이지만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은 마음에 작은 정성을 준비했다고 말하며 팬들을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이날 행사에선 송가인의 히트곡 공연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특별한 토크타임도 마련되었다. 팬들의 질문에 솔직하게 답변하며 소통의 시간을 가졌고, 이벤트 말미에는 깜짝으로 팬들의 생일도 축하하는 훈훈한 장면이 연출되었다. 송가인의 이런 팬사랑 행보는 이번만이 아니다. 그녀는 평소에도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다양한 방식으로 되돌려주는 것으로 유명하다. 팬들과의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한편 이날 생일 파티는 송가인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중계되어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팬들도 함께 즐길 수 있었다. 전 세계 팬들은 그녀의 생일을 축하하며 실시간 댓글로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송가인은 이번 생일 파티를 통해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더 많은 사랑과 감동을 전하겠다고 다짐했다. 팬들의 응원 속에서 더욱 빛나는 송가인의 행보가 기대된다. 송가인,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생일, 깜짝 선물 역조공으로 팬사랑 증명. 가수 송가인이 팬들과 함께한 생일 파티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하며 또 한 번 팬사랑을 입증했다. 지난 2일 그녀는 생일 파티 메리게인의 날을 개최하며 팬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 특히 송가인이 준비한 깜짝 선물 역조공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화제가 되고 있다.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시간. 메리게인의 날은 단순한 생일 파티를 넘어 송가인과 팬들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는 자리였다. 이날 파티는 오프라인으로 진행되었으며 많은 팬들이 송가인을 응원하기 위해 행사장을 가득 메웠다. 팬들은 꽃다발, 메시지 카드, 그리고 그녀의 히트곡 가사를 활용한 깜짝 이벤트 등을 준비하며 송가인의 생일을 축하했다. 행사는 송가인의 공연으로 시작되었다. 그녀는 대표곡인 가인이어라, 엄마 아리랑 등을 열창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노래가 끝난 뒤에는 팬들과 함께하는 퀴즈 이벤트와 질문 답변 시간을 가지며 한층 더 가까운 소통의 시간을 마련했다. 팬들은 평소 궁금했던 질문들을 솔직하게 던졌고 송가인은 유쾌하면서도 진지하게 답하며 웃음을 선사했다. 송가인의 깜짝 선물 역조였다. 이번 생일 파티의 하이라이트는 송가인이 준비한 깜짝 선물 역조공이었다. 송가인은 자신을 위해 찾아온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한 선물을 나눠주었다.
선물 상자 안에는 그녀가 직접 디자인에 참여한 굿즈와 팬들에게 보낸 친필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팬들은 송가인의 진심 어린 선물에 감동을 받았고 행사장은 뜨거운 환호로 가득 찼다. 송가인은 제가 팬분들에게 받은 사랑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크다. 그 사랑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이런 선물을 준비했다며 앞으로도 여러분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말에 팬들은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팬사랑 넘치는 송가인, 진심의 행보 이어가다. 송가인의 팬사랑은 이번 행사에만 그치지 않는다. 평소 그녀는 SNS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팬들의 응원에 답하는 모습을 보여왔다. 특히 팬들이 보낸 메시지나 선물을 직접 언급하며 감사의 뜻을 표하는 등 팬들과의 소통에 누구보다 진심인 모습을 보였다. 송가인은 데뷔 초부터 팬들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히 여겨왔다. 그녀는 팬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송가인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자주 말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를 강조했다. 이번 생일 파티에서도 이러한 그녀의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온라인 팬들과도 함께한 축제. 이번 생일 파티는 오프라인뿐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생중계되었다. 송가인의 글로벌 팬들은 공식 SNS 채널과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실시간으로 그녀의 생일을 축하했다. 전 세계 팬들이 댓글을 통해 축하 인사를 전했고, 일부 팬들은 현지에서 그녀를 위해 준비한 생일 이벤트 사진을 공유하며 축제 분위기를 더했다. 온라인에서도 송가인의 팬사랑은 빛났다. 생중계 중 팬들의 메시지를 읽으며 그녀는 모두에게 감사드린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정말 행복하다고 전했다. 온라인으로만 참여한 팬들 또한 그녀의 따뜻한 메시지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는 후문이다. 앞으로의 활동과 다짐. 송가인은 이번 생일 파티를 통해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녀는 앞으로도 팬들에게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약속했다. 특히 새 앨범 준비 소식과 함께 더 많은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임을 밝혔다. 팬사랑으로 가득했던 송가인의 생일 파티는 팬들에게도 그녀 자신에게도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으로 남았다. 팬들은 송가인의 진심이 느껴져서 감동적이었다. 평생 응원하겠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행보를 응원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진정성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예정이다. 팬들과 함께 걸어갈 그녀의 앞날이 더욱 기대된다.